유시민 작가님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
아.
어느 그 방송에 나가가지고 매불쇼 출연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.
음.
아, 제가 매불쇼를 나가는 이유는요. <laughs> 내가 얼마나 웃기던지. 그럼 나오셔야지.
어.
아니, 안 나오고 매불쇼를 나가는 이유를 설명하면 그게 말이 돼? 내 이래 이래해서 내 매불쇼 나간다 하더라고.
음. 음. <laughs>
안 나오시잖아요. 아, 유시민 작가 아주 독특합니다.
네. 많은 분들이 또 매불쇼에서 원하고 계신데.
원하잖아요.
그러니까.
그리고 많이 지쳐 계시잖아. 요럴 때 유시민 작가가 탁 나와가지고 신경안정제 한번 싹 놔주면 얼마나 서로가 좋습니까?
그렇죠. 예.
아이고, 참 유시민도 유시민이더라.
<laughs> 그래도 다행인 건 뭔 줄 알아요? 댓글 보면은 많은 분들이 최욱 씨와 같은 생각이에요.
네,
그러면 제발 좀 나와주세요.
그렇습니다. 국민의 목소리죠.
예. 맞아. <laughs> 자, 좋아요 65,000 정도까지는 가네요.
국민의 목소리입니다. 아, 안 될 것 같아요.